본격적으로 영국 약대 의대 프로세스 이수 과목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국 약대 특징을 보게 되는데요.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그 많은 유학원 쪽에서 어, 영국 약대 의대에 대해서 굉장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어, 미국에 비하면 어, 다른 부분들 장점들이 굉장히 많고 해외 의치약대를 희망하는 많은 학생들이 있는데 영국 약대가 특히나 지금 그 예를 들면 고등학교 내신 성적이 조금 안 좋다든가 여러 가지 어떤 컨디션 상황에서도 어, 장점들이 많아서 요즘에 그 영국 쪽을 많이 노려보고 있죠. 그래서 영국 약대의 특징은 무엇일까 보면은 의대도 마찬가지지만 세계적으로 어, 최상위 대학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세계 약학대학 중에서 top 텐 순위에 다섯 개가 영국 대학교고 많은 대학들이 어, 요즘 특히나 이제 미국보다 더 앞선 학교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둘째로는 영국의 삼십이 개 약대 모두 국립대학입니다. 그래서 퀄리티와 관리적인 측면이 최고 수준이다. 그래서 사립대가 아닌 국립대이므로 어, 취업도 그렇지만은 전체적으로 정부에서 직접 관리를 하기 때문에 어, 믿을 수 있지 않겠냐 보고 있고요. 어, 영국 약대 세 번째가 이제 사 플러스 일, 아, 사 플러스 일이라는 건 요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영국 약대는 엠팜이라고 하는데 메디, 어, 그 엠팜이라는 얘기는 영국 약대가 사 년제입니다. 그리고 플러스 일이라는 거는 이제 로테이션, 인턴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오 년 정도면 된다. 그리고 국립대이기 때문에 학비가 저렴하다라고 하는데 어, 잘 보면은 이제 그게 그 물론 이제 일반적인 미국 사립대보다는 저렴하지만 미국 주립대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싼 오이시디 선진국 국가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유학원들은 보통 가장 싸다 이렇게 얘기만 하지만 어, 그렇게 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어, 영국 약대는 이제 입학 전에 반드시 국제 학생들은 파운데이션을 거쳐가야 됩니다. 어, 파운데이션 거치지 않고 영국 약대 다이렉트로 입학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보자면은 어, 영국 약대 입학을 하기 위해선 아이비디피, 아이비 Diploma죠. 그 다음에 아이지씨에스이, 이거는 이제 영국 중학교, 고등학교 통합과정 이 년짜리를 수료를 하고 그 이후에 A레벨 시험 이 년짜리를 또 통과한 후에 인터뷰를 통해서 어, 다이렉트 엔트리를 들어가게 되는데 한국 고등학생이다 현재 그렇다고 하면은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고등학생인데 이 아이지씨에스이, A레벨 이 년, 이 년 이거를 고등학교 내내 진행하기가 굉장히 시간적으로 어렵죠.
아, 그리고 이제 파운데이션이라는 거는 영국 약대가 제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타이트합니다. 그래서 만만하게 보고 들어가다간 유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걸 유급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영국 대학에 대한 어떤 적응 단계 프로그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서 파운데이션이 아무래도 더 유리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영국 약대 입학해서 프로세스, 졸업까지 프로세스 보면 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국 약대는 엠팜이라고 하고 사 년제, 어, 사 년간 진행을 한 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pre-registration 오십이 주 인턴 과정을 진행하고 지피에이치씨, 그 영국 약사협의회라고 하는데 이쪽에서 어, 기본적인 시험 문제를 내게 되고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 이제 그 약사 라이센스를 취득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엠팜이 사 년제도 있고 오 년제도 있어요. 그래서 학교에 따라 좀 편차가 큰데 사 년제일 경우에는 여기 그 pre-registration 인턴 과정을 본인이 직접, 거의 대부분 본인 직접 병원과 협의를 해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엠팜 오 년제 같은 경우에는 사 년 후에 어, 오 년 후에 어, 여기 그 오 학년이죠. 이때 그 pre-registration 과정을 학교에서 하나의 수업으로 인정해줘서 학교에서 이제 그런 절차들을 다 정리해주고 어, 인턴 과정을 좀 더 편하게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학교에 따라 사 년제, 오 년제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제일 많이 중요할 거예요. 그 영국 약사는 도대체 이제 그 미국이나 호주나 다른 나라에 비하면 여-, 연봉이, 평균 연봉은 어느 정도이고 미래의 어떤 전망은 좀 어떻습니까? 라고 봐야 될 텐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평균 salary가 아, 사만 삼천 파운드 정도 일 년에, 그게 이제 현재 환율로 약 칠천만 원 정도입니다. 더 이상은 올라가지는 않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제가 추, 어, 다음번에 다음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어, 미국 약사에 비하면 미국 약사가 받는 연봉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끝입니다. 더 올라가지 않고, 보통 영국에서는 이제 약사로서 약국, 병원, 연구자 뭐 이런 제약회사 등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어, 그렇게 되는데, 어, 영국 약대 약사가 되는 경우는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미래가 취업은 거의 영국 내에선 백 퍼센트 보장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처음부터 영국 약대는, 어, 정해진 숫자의 인원만, 어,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인원을 통해서 나중에 사회에 배출할 때도 그 정해진 숫자의 인원이 배출돼서 약사로 활동하기 때문에 거의 취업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 연봉에 대한 부분들 욕심이 있다든가 조금 더 어떤 그 발전적으로 진행을 하고 싶다, 내 미래를 약사로서. 그렇다고 하면은, 어, 과연 영국만이 정답일까 좀 봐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요 다음 슬라이드 말씀드리겠지만 여전히 미국 약사, 미국 의사에 대한 라이센스가 전 세계에서 가장 가치가 높고 어, 뭐 이용할 수 있는 범위가 가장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바로 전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본 게 이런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거냐면 여기 파운데이션 일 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제 학생일 경우에 파운데이션을 가게 된다. 그리고 이제 어, 약대 사 년이라고 가정하고 그리고 나서 지피에이치씨에서 영국 약사협의회에서 인정하는 그 pre-registration과 이제 라이센스 취득하는 과정인데 이 부분들이 밑에 이제 내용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 파운데이션, 그 다음에 엠팜 입학 졸업, 그 다음에 pre-registration training, 그리고 지피에이치씨 license exam 보면은 일 년, 사 년, 그리고 어, 엠팜 약대를 졸업 후에 pre-registration 일 년 끝나자마자 곧바로 시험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약간의 시간 텀이 생깁니다. 시험 볼 때까지 최종. 그래서 일 점 오 년으로 가정하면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그 어, 최종으로 약대, 영국 약대에서 의사 라이센스 취득할 때까지는 약 육 점 오 년 걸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파운데이션은 학, 어, 학교마다 많이 차이가 나지만 일반적으로는 삼천만 원 정도, 약 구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 사 년 엠팜 동안은 총 일억 삼천만 원 정도 발생합니다. 아, 그러니까는 삼천에 일억 삼천, 그러면 일억 육천 정도가 그 pharmacy 졸업할 때까지 발생하는 비용이라고 봐야겠죠. 당연히 pre-registration training 때는 인턴이니까 그때는 연봉을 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게 보면 되는데 영국이 호주나 미국에 비해서 다른 점이 있다면 뭐냐면 학교별로 편차가 굉장히 큽니다. 미국은 학교별로 거의 비슷한데 그래서 어떤 학교는 지금 제가 제시한 이 tuition fee보다 훨씬 싼 곳도 있고 뭐 예를 들면 썬더랜드나 뭐 몇 군데 좀 더 중하위권 대학들은 유학생을 더 모집하기 위해서 어, 학비를 이천만 원 미만대로 낮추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좀 차이가 있다. 그래서 그거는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부분은 이제 이수 과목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제가 절대로 유학원을 이제 그 비난하거나 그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니고 유학원도 유학원들마다 이제 비즈니스 이제 area가 있으니까. 그런데 영국의 약대 학교에서 제시하는 파운데이션은 어, 쉽습니다. 한국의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수능 이 학년, 삼 학년 수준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페일하는 학생은 없는데 여기서 많은 학생들이 이거를 보고 어 쉽네? 이거 고등학교 때 배웠던 것들인데 라고 하면서 쉽게 생각하고 넘어가다가 실질적으로 영국 약대 본과에 일 학년 입학한 후부터 어, 고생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은 갑작스럽게 난이도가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약대 파운데이션에서 공부할 때 이 모든 내용을 어 그냥 파운데이션 패스만 하면 되지라는 생각을 절대 하면 안 되고 거의 만점을 받는다고 생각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약대 본과 때문에. 여기 지금 이거는 노팅햄, 그 한국 학생들이 요즘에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이 가고 있는 노팅햄 University 파운데이션에 대한 예시인데요. 어, 파운데이션에서 이제 첫 어, chemistry를 공부하게 되는데 지금 여기 어, 이 설명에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는 지금 chemistry를 이미 다 떼신 분도 있고 대학교 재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아실 텐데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chemistry, 그 영국 약대 파운데이션의 chemistry는 일반적으로 general chemistry, 일반화학, 대학교에서 배우는 general chemistry라고 보고 여기 그 파운데이션에서 organic chemistry, 올캠도 배웁니다. 근데 이제 예를 들면은 어, chemistry 뭐 에이피 수준이라든가 아이비 수준의 chemistry 정도를 공부했던 학생들이 여기 organic chemistry는 굉장히 좀 힘들어하죠. 왜냐하면 이거는 general chemistry보다 더 발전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난이도가 높고 이렇게 됐고 그래서 어, 지금 파운데이션을 입학하려는 학생들은 지금부터라도 당장 열심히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이게 파운데이션 패스 때문이 아니라 약대 본과부터 엄청나게 어려워질 거기 때문에 이 기초 과목들, 기초 science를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운데이션에서 chemistry 이후로 약대에서 가장 중요한 과목, 그게 미국, 영국, 호주 모두 다 동일하죠. Chemistry, biology인데, 아, biology 같은 경우에도 general biology를 공부를 하게 된다. 약대에서도 그렇지만 어, 지금 파운데이션에서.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해 놓으셔야 되고 지금 대학교에서 일반 생물을 공부하셨던 분들도 지금 다시 이 파운데이션용 수준의 영어로 된 어, general biology나 chemistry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파운데이션에서 <clears throat> Physics, 이 물리도 반드시 통과해야 될 과목인데 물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것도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수준이기 때문에 어, 미국으로 따지면 에이피 Physics나 General Physics 중간 정도다. 아, 그렇지만 알고는 있자라고 보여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운데이션에서 이 과목 사전 선행학습 또는 파운데이션에서 공부가 왜 중요할까? 요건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영국 약대 일 년의 파운데이션 과정 과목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math나 further math, economics, business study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어렵지 않고 가서 공부해도 되는데 중요한 건 biology, chemistry, physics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 지금 이거는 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왜냐하면 보통 이제 노팅엄뿐만 아니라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 어, 그 지금 학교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그 학, 어, 일반적으로 과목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획득하면 파운데이션 패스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게 반드시 영국 약대 엠팜 사 년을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 될까?
어, 이거는 아마 어디서도 알려주지 않으실 텐데 제가 여러 영국 약사님들한테 물어본 결과 이건 통계 자료가 실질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런데 어, 거의 유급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열 명 중에 세 명은 페일하고 있어요. 그게 아무래도 약사님들이 이야기하시는 것들로 봐서는 Chemistry, Biology, Physics를 어, 파운데이션에서 쉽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뭐 이 정도면 난 충분한데? 난 칠십 점 넘었어. 그리고 약대 들어가자마자 굉장히 이제 일종의 멘붕이 오죠. 왜냐하면 너무 어렵거든요. 미국이나 호주에 비하면은 본과 일 학년부터 다시 chemistry, biology 공부를 안 하고 한국으로 따지면은 그 다들 피트라는 시험 아시죠? 한국 약대 입학 시험. 피트를 공부한 학생들이 본과 삼 학년, 한국 약대 삼 학년, 한국 약대 일 학년이죠. 거기서 공부하는 기초약학, 임상약학을 영국은 일 학년 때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chemi, chem이나 바이오보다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일 학년부터 적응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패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약대 입학을 위해서 미리 공부를 해야 된다. 이 개념을 볼 것 같아요. 영국 약대 사 년제를 보시면 여기도 노팅엄 커리큘럼인데 어, semester 일, 이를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은 다른 어, chem이나 chemistry나 biology 같은 과목 자체가 없죠. 여기 디엠피라는 게 있어요. Semester 일, 이에. 그래서 각 학년별로 삼 학년 때까지 배우게 되는데 디엠피란 건 여기 밑에 있는 것처럼 의약품, 의료 환자 중심의 통합 과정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기초약학, 임상약학을 통합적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미국이나 호주보다 더 어렵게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chemistry, biology에 대한 어떤 그 기초 준비가 확실하게 돼 있지 않은 학생들은 어, 너무너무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파운데이션도 중요하지만 재학생 과정에서도 과외할 수 있으면 과외해야 됩니다. 유급이 영국 약대에서 유급이 되면은 일반적으로 제적당해요. 한 번만 유급돼도. 그런데 대부분이 이제 한국처럼 교수님과 협의, 학교와 협의를 통해서 어떻게 다른 걸로 make up을 해서 유급을 피하긴 하지만 계속적으로 본인한테 부담이 생기는 거죠. 어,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영국 약대 사 학년 때부터 기초약학, 어, biology, physiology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곧 생화학, biochemistry, physiology, microbiology, pharmacology, pharmacotherapy 뭐 이런 것들. 어, 보기만 해도 굉장히 좀 어질어질 하실 거예요. 굉장히 좀 어려운 전문 과목들입니다. 이거를 대학교 일 학년 때부터 배우다 보니 파운데이션에서 이제 갓 어, 끝내고 약대에 즐거운 마음으로 입학한 학생들은 여기서부터 어질어질 거리기 시작하죠. 이거를 일 학년 때부터 엄청나게 빠듯하게 공부를 하기 때문에 페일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영국 약대 입학만이 문제가 아니라 재학생 과정 너무 어렵다. 사전에 준비 철저하게 하고 가야 된다. 이런 내용들은 사실 유학원에서 알려주지 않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준비를 하셔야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국 의대 들어갑니다. 어, 영국 의대 그 여기 보시면 영국 의대도 약대하고 동일합니다. 국제 학생들은 파운데이션 일 년 반드시 거치셔야 되고요. 그, 어, 그 다음에 메디컬 스쿨은 오 년, 그리고 파운데이션 이 년. 여기 뒷부분의 파운데이션이라는 건 인턴 과정, residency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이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라이센스 취득을 하게 되죠. 여기 보신 것처럼 영국 의대 입학을 위해, 위해서는 여기 보시죠. 그 BMAT, 그 다음에 유캣 이런 시험을 보고 direct 또는 파운데이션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어, 영국은 의, 특히 의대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의대 역시 입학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 학생들을 어, 직접적으로 파운데이션 없이 뽑지도 잘 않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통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안정적일 거고요.